일일학습 십 번 프린트의 이 번 한번 가볼게요. 다음 중에서 집합 X에서 Y로 함수인 것을 찾고, 자, 함수를 찾으래요. 함수. 함수인 것을 찾고, 함수면 이제 정의역, 공역, 치역이 존재할 테니까 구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함수인 걸 보려면요, X쪽만 보시면 돼요. X에서 화살표가 안 나가면 안 돼요. 하나씩만, 두 개도 안 돼. 하나씩만 나가는 애들 찾아주시면 돼요. 일 번은 함수가 안 되죠. 왜? 얘가 놀고 있네요. 탈락. 이 번 발사, 발사, 발사 다 됐죠? 이 번 함수 됐고요. 삼 번 함수 돼요. 사 번 여기 B가 두 발 쐈죠? 사 번 안 됩니다. 그래서 일 번과 사 번을 제외한 이 번과 삼 번이 함수가 되시고요. 자, 정역, 공역, 치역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음, 정역 누가 돼요? A, B, C. 그 다음에 공역 누가 돼요? Y에 있는 거죠? 일, 이, 삼. 이 중에 이제 치역이 누가 돼요? 화살표를 받은 일, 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삼 번, 삼 번, 삼 번 좀 내려서 정의역 누가 돼요? X 안에 있는 게 정의역. 그래서 A, B. 공역 누가 돼요? Y 안에 있는 거. 일, 이, 삼. 치역 누가 돼요? 이만 되시는 거죠. 예, 이렇게 되시고요. 음, 삼 번 같은 경우는 하나로 이렇게 딱 집중이 돼서 얘는 어, 함수 중에 무슨 함수? 상수 함수가 될 수 있겠네요. 상수 함수. 숫자든 뭐든 하나에만 날아가면 상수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수 함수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함수는 함수인데 이제 우리가 함수 종류가 있잖아요. 일 대일 함수냐, 일 대일 대응이냐, 아까 삼 번처럼 상수 함수냐, 항등함수 또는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굳이 따지면 얘는 그냥 함수고요. 일 대일 함수라고 할 수 없어요. 당연히 일 대일 함수 아니니까 일 대일 대응도 안 돼요. 일 대일 함수 안에 이제 일 대일 대응이 있는 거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일, 이를 보시면 일을 보시면은 지금 A가 일에 대응이 됐고 B도 일이 대응이 됐어요. 이게 화살표를 하나만 받아야지 누구한테 대응이 됐으면 다른 애한테 대응이 되는데, 대응이 돼야 되는데 A도 B도 동시에 일에 대응이 됐어요. 이러면 일 대일이 아닌 거죠. 되셨죠? 그래서 이 번, 삼 번 함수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번 그냥 함수, 삼 번은 굳이 따지면 상수 함수에 해당이 되는 거네요.